네, 경찰 아저씨. 도움이 필요한 곳이 있는데 출동해 주실 수 있나요?
어디예요?
지금 야탑동에 도움이 필요하대요. 도둑이 들었다는데 잡아주실 수 있나요? 네, 잡아주세요. 출동이다 해주세요.
출동다!
마이크로 해야지.
출동이다!
네. 오. 네? 우와. 삐뽀 삐뽀. 여보세요. 지금 꿀꿀이네 집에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소방관 아저씨 도와주세요. 따르릉 따르릉. 소방관 아저씨. 오바 오바. 오바 오바. 이걸로 이렇게 전화 받아주세요. 소방관 아저씨. 네. 출동해 주실 수 있나요?
네.
Yes sir 해야지.
Yes sir.
네, 출동해 주세요. 네, 운전해 주세요. 오, 너무 조그매서 핸들보다 작네요. 오. 네, 꿀꿀이네 집으로 가고 있나요? 네?
가고 있어요.
네. 오시면 불 좀 꺼주세요.
뭐?
불 좀 꺼주세요. 꿀꿀이네 집에 불이 났거든요.
났다고요?
네. 와, 당근을 정말 잘 캐시는군요.
우와. 물, 물, 우와. 많아요. 이걸로 할 거예요. 안 알아요.
맞네요. 그러면 저 당근 케이크랑 주스랑 사탕이랑 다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얼마예요?
부담이에요.
네?
부담 못할래요.
얼마라고요?
아니에요.
망망! 아, 맛있어. 고마워, 영인아. 너무 맛있는걸? 똑똑, 사장님, 저 브런치 하나 해주실래요?
이게 브런치예요?
네. 가위로 잘라서 칼로 잘라서 만들어 주실 수 있나요?
이거 너무 좋아요.
양이 너무 적어요. 좀 더 주세요.
네.
그리고 커피도 한 잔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없어요.
커피는 없어요?
끝났어요. 야,
응? 그걸 왜 끄네, 아들아.
이거 안 빼.
그거 빼지 말라고 넣어놓은 거야, 일부러. 영희 DJ 같다. 바람 DJ. 와. 아이고, 우리 아들 잘 자는구나. 어, 밤이구나, 밖은.
나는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네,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고요. 또,
컴퓨터는 안 해요.
네, 맞아요. 또,
양치도 해요.
맞아요. 그리고,
부추는
마시면, 맞아요.
안 돼요. 목욕도 해야 돼요.
어, 맞아요.
우유는 안 먹어요.
네, 맞아요.
그건 뭐 하는 거야?
침실을 어둡게 해요. 불을 끄는 거야. 짜잔. 무슨 색이야, 영인아?
뭐야?
노란색. 노란색.